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도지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조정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전에 상승했던 구간을 다 반납을 하면서 이백 원 구간에서 끝나는 듯한 모습이 나왔지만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얕은 매물대들을 통해서 돌파를 하면서 장대 양봉을 하나씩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사백 원까지 올라왔지만 지금은 조정 구간이고 여기서 또다시 매물대 따라서 지지하는 흐름을 만든 다음에 이전에 음봉으로 하락을 했던 구간을 양봉으로 지금 메꾸고 다시 한번 삼백오십 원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 여기서는 이제 하락보다는 다시 한번 이 사백 원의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기 위한 양봉을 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면서 사백 원까지 올라왔지만 여기서 조정이 나왔을 때 장대 양봉의 중심선 삼백오십 원 구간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여기서는 한 번 더 하락이 나왔고 오일선을 이탈을 하면서 흐름이 안 좋아졌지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면서 지금 장대 양봉의 중심선인 삼백오십 원 부근을 유지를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양봉으로 전환을 해준다면은 사백 원은 쉽게 돌파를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세들이 나온다면 오백 원까지도 이전의 윗꼬리까지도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방향성을 전환을 했다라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다시 한번 오월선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는 하락보다는 반등의 힘이 강해 보이기 때문에 한번 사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윗꼬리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상승 시 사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삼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삼백오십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사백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삼, 삼백칠십오 원, 상승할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도지코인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